모두를 잡아들이는 한명의 경찰은 <clears throat> 유럽연합의 새 경찰청장은 사기꾼들에 대한 기소를 시작할 것이다. 예 스타인글라스, 패스타인글라스. 2021년 유럽연합은 그들이 몹시도 필요했던 것. 다시 말해서 돈을 훔치는 사람들은 뒤쫓는 기관을 얻었다. 새로운 유럽연합 검찰청은 10만 유로 이상의 유럽연합 기금 남용에 연루된 모든 사람을 기소할 수 있었다. 유럽연합에는 오랫동안 사기 사건을 조사하기 위한 조직이 있었지만 기소를 위해서는 사건을 개별 회원국에 남겨야 했고 회원국들은 보통 기소를 포기했다. <clears throat> 유럽연합 경찰청은 처음 몇 달 동안은 총 45억 유로의 피해를 포함한 300건 이상의 사건에 착수했다. 2022년 유럽연합 검찰청은 관련자들을 기소하고 유죄 판결을 얻어낼 것으로 예상한다. 유럽연합 검찰청의 많은 조사는 유럽연합의 보조금과 계약과 관련한 횡령이나 뇌물을 타깃으로 삼는다. 첫 번째 사례는 한 크로아티아 시장이 재활용센터를 위해서 56만 2천 유로의 계약을 체결할 때 뇌물을 받은 것으로 알려진 사건이었다. 다른 사례들은 유럽연합이 관리하는 관세와 부가가치세와 관련된 것이다. 2021년 9월 유럽연합 검찰청은 수입된 코로나19 보호 장비에 대한 부가가치세를 회피하려는 시도를 이탈리아 당국에 보고했다. 이탈리아 당국은 피소된 회사의 소유주들로부터 1100만 유로를 압수했다. 무역 수치상 들어맞지 않는 것들은 유럽연합 내부가 가치세 사기가 연간 수백억 유로에 이를 수 있음을 시사한다. 가짜 계약자와 세금 사기꾼들을 적발하는 것은 유럽연합 검찰청의 기본 업무다. 그러나 그들에게 가장 복잡한 업무는 유럽연합의 자금을 빼돌리거나 유럽 주변 사람들에게 보상을 주는 데 사용한 부패한 정치인들을 상대하는 것이 일이다. 이러한 제도적인 부패는 특히 헝가리나 불가리아와 같은 나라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데 이런 국가들에서 정부가 사법제도를 통제하고 있다. 유럽연합 검찰청 소속 검사들은 독립적이지만 그들은 회원국의 법정에서 사건을 다퉈야 한다. 유럽연합의 27개 회원국 가운데서 4개국은 유럽연합 검찰청에 가입할 계획이 없다. 여기에는 유럽연합 자금과 관련된 사기가 가장 많이 발생하고 있는 헝가리가 포함이 된다. 2022년에 지켜야 할 사례는 체코 총리이기도 한 억만장자 안드레이 바비시 사건이다. 그가 이전에 소유했던 회사들이 받은 수천만 유로의 유럽연합 보조금과 관련해서 그를 기소하기 위해서 이해상충 사건은 수년 동안 체코의 치안 판사들의 법정에서 진영이 지지부진한 상태다. 그들은 이 사건을 유럽연합 검찰에 <clears throat> 넘겼다. 이와는 별개로 판도라 페이퍼스 조사는 바비스가 프랑스 칸에 있는 빌라를 비밀리에 사기 위해서 유령회사를 통해 2200만 달러를 빼돌렸다고 주장했다. 그는 어떤 부정행위도 부인하고 있다. 유럽연합의 예산이 급격히 증가하고 있으므로 유럽연합 검찰청의 역할이 특히 중요하다. 유럽연합의 코로나 복구 기금을 통해서 2021 7년 이전에 8천억 유로가 지원될 예정이다. 이것은 큰 경제적인 기회를 창조할 뿐 아니라 사기꾼들에게도 새로운 기회가 될 것이다. 유럽연합 검찰청의 한 가지 목표는 유럽연합의 기부 회원국들에게 그들이 내는 돈이 적절하게 사용될 것이라는 <clears throat> 확신을 주는 것이다. 러시아의 전쟁터, 선거와 인터넷의 통제가 새로운 초점이다. 이코노미스트. 러시아 야당 지도자인 알렉세이 나발니에 대한 2020년 독살 시도와 2021년 투옥은 푸틴 정권이 합의제적인 독재주의 국가에서 소수의 사람들이 법적 또는 헌법상의 제약 없이 권력을 행사하는 독재주의 국가로 변했음을 의미한다. 러시아 정부가 이러한 변화를 강화하는 가운데 1990년대 러시아 민주주의의 두 잔재가 그 길을 가로막고 있다. 하나는 선거이고 하나는 인터넷의 자유다. 둘 다 지금은 강압적인 분위기로 몰리고 있다. 선거부터 알아보자. 2021년 푸틴 대통령은 자신이 2024년 대통령 자리에서 물러나야 되어 있는 헌법상의 제한을 없앴다. 그는 이제 적어도 2036년까지 그리고 아마도 이후까지 통치할 수가 있지만 여전히 선거라는 거치대를 통해서 자신의 권력 장악력을 보여줄 필요가 있다. 하지만은 2021년 9월 실시된 국회의원 선거가 보여줬듯이 푸틴 정권에 대한 지지도 하락은 승리의 장애가 되지 않는다. 데이터 분석가인 세르게이 슈필킨에 따르면 만약 결과가 조작되지 않았다면 여당인 통합러시아당은 공식적으로 발표된 의회에서의 압도적인 득표율 대신에 약 30%의 득표율을 얻었을 것이다. 대신에 통합러시아당은 거의 50%의 득표율을 얻었고 의회에서도 압도적인 다수를 차지했다. 러시아 정부는 나발니를 투옥하고 그의 동료들을 국외로 쫓아내고 그를 지지하는 사람들을 단속함으로써 사실상 참여 정치를 금지했다. 목적은 선거를 유지하되 푸틴 대통령의 통치에 대한 어떤 대안도 있을 수 없도록 하는 것이다. 그러나 그의 정적들에 대해서 신체적인 억압은 더는 충분하지가 않다. 러시아 정부에 대한 가장 큰 도전은 인터넷에서 나온다. 그것은 나발니를 국민 다수가 인정하는 국가적인 정치 지도자로 인정받게 했고 시민사회가 스스로 조직화할 수 있게 해줬다. 최근엔 러시아 인터넷은 비교적 자유로웠다. 푸틴 대통령은 TV를 통해서 권력을 잡았고 인터넷을 그다지 중요하게 여기지 않았다. 그는 인터넷에 접속하지 않고 컴퓨터를 사용하지 않거나 휴대폰을 갖지 않는 것을 자랑하기를 좋아한다. <clears throat> 근데 요즘 뭐 러시아 <clears throat> 영상을 보면 전부 컴퓨터, <clears throat> 노트북, 아니 이제 핸드폰을 들고 다니는 촬영하는 것들을 보게 되는데요. 그러나 지난 10년 동안 인터넷 확산은 러시아 정부가 TV를 독점하는 것은 무용지물로 만들었다. 모든 정부 내에서 인터넷과 소셜미디어가 차지하는 비율은 2013년에서 2015년 사이에 18%에서 45%로 증가했다. 나발니는 국영 TV 채널에 나오지 못하게 되어 있지만은 그의 유튜브 시청자 수는 국영 TV 뉴스 프로그램의 시청자와 비슷한 규모다. 러시아 정부는 나발니와 연결된 모든 웹사이트를 극단주의적이라며 금지했다. 그들은 관련 장비를 설치했고 서비스 제공자들에게 사진과 영상이 업로드되지 않도록 트위터 접속을 방해하도록 강요했다. 구글과 애플의 러시아 직원들을 범죄 혐의로 기소하겠다고 협박해 나발니의 앱을 구글과 애플 스토어에서 삭제하게 했다. 언론단체와 언론인들은 외국 비밀요원으로 간주해서 러시아에서 거의 활동하지 못하도록 만들었다. 하지만 가장 큰 문제는 구글의 영상 플랫폼인 유튜브다. 비록 구글이 콘텐츠를 삭제하려는 러시아 정부의 요구에 점점 더 순응하고 있지만 수천만 건의 조회수를 기록하는 나발니의 영상에 대해서는 업로드를 계속 허용하고 있다. 유튜브를 차단하는 것은 문제의 소지가 있다. 이 서비스는 정치에 거의 관심이 없지만은 이용할 수 없다는 것에 분노할 수도 있는 수백만 명의 러시아인이 사용하고 있다. 러시아 정부는 자신들의 요구에 순응하도록 만들기 위해서 구글에 대한 압력을 더욱 강화할 것이다. 검색 엔진이 느려지게 만들고 벌금을 부과할 수도 있고, 그리고 자체 영상 플랫폼인 유튜브 개발을 이어갈 것이다. 인기 있는 콘텐츠를 그쪽으로 옮기고 필요하다면 유튜브를 차단할 수도 있다. 정보에 대한 독점권을 회복하는 것이 푸틴 대통령의 권력의 핵심이다. 인터넷을 둘러싼 전쟁은 러시아의 가까운 미래를 규정할 것이다. 빅토르 패배자, 강력한 총리가 투표로 자리에서 물러날 수도 있다. 2022년 4월 헝가리 총선을 앞두고 전개 상황이 예상 밖으로 흥미롭다. 2021년 초만 해도 빅토르 오르반 총리가 의회에서 3분의 2에 달하는 압도적인 과반수를 유지하지 못하는 것이 거의 불가능해 보였다. 한 해 동안의 상황은 바뀌었다. 각양각색의 6개의 야당이 가까스로 연합해서 오르반과 싸울 단일 후보를 선출했다.
또한 그들은 헝가리 의회 의석의 절반을 위한 공동 후보자들을 선발했다. 오르반 총리는 2010년 총리직으로 돌아온 이후에 처음으로 정말로 선거에서 패배할 수도 있다는 전망에 직면했다. 오르반을 자리에서 물러나게 하겠다는 생각은 모멘텀과 같은 좌파와 및 진보 정당에서부터 과거 극우 정당이었다가 또 더 온건해진 요비크에 이르기까지 여러 정당을 하나로 통합하는 강력한 역할을 해낼 수 있음이 입증되었다. 2021년 10월 중순에 있었던 연합체 대표를 뽑기 위한 예비 경선 결선 투표는 유럽 의회 <clears throat> 부의장인 클라라 도브레브와 부다페스트 시장인 크라초니 게르게이, 동남부 도시 호도메자 바샤르헤이의 시장인 피테르 마르키자이 사이에 있었다. 게르게이는 첫 라운드에서 이긴 도브레브가 두 번째 라운드에서 이기는 것을 막기 위해서 자이를 지지하며 사퇴했다. 그와 다른 많은 사람은 도브레브가 페렌츠 주르차니와 결혼한 사이이기 때문에 오르반 총리를 이길 수 없다고 믿었다. 주르차니는 전 총리로서 경제 상황에 대해서 반복해서 거짓말을 했다고 고백한 후에 일어난 2006년 폭동으로 오점을 남겼다. 게르게이의 사심 없는 계산은 통했다. 무소속의 소도시 보수주의자인 자이가 결선 투표에서 도브레를 이겼다. 하지만 가톨릭 신자로서 7명의 자녀를 둔 49세의 자이가 오르반 총리를 이길 수 있을까? 2018년 자이가 오르반 총리 소속당인 피데스의 텃밭인 호도메자바샤르헤이 시장직에 당선되었을 때 전문가들과 여론조사기관들은 깜짝 놀랐다. 그리고 요비크당 후보인 페테르 야카브를 예비선거 1차 라운드에서 물리치고 3위를 차지해서 결선에 오름으로써 또 한 번 관계자를 놀라게 했다. 그렇긴 해도 오르반 총리는 상대편을 이기기 위해서 자신이 가진 모든 무기를 사용할 것이다. 2021년 가을에 그는 2022년 초에 20억 달러가량을 소득세 형태로 모든 가구에 환급해주는 정책을 발표했다. 그는 최저임금 인상, 11월의 연금 수급자에 대한 특별 지급, 1월 2주간의 추가 국가연금 지급을 약속했다. 그리고 도브레브가 자신의 적수가 될 것 같았을 때 그랬던 것처럼 그는 자유에 대한 인신공격을 싫어할 것이다. 자유와 그의 동맹군들은 총리직 승리는 오르반 총리가 10년 이상 구축해온 권력구조를 바꾸기 위한 첫 단계일 뿐이라는 것을 알고 있다. 그리고 승리하더라도 6개 야당이 단결된 모습을 보이지 못할 수도 있다. 그러나 1년 전만 해도 상상할 수 없었을 것 같았던 것이 현실적인 시나리오가 되었고, 이는 헝가리가 더 이상 권위주의적인 체제로 빠져드는 것을 막으려는 사람들에게는 진전을 알리는 희망의 신호다.
국가의 상태. 2020년 축하 행사는 영국의 과거와 불확실한 미래를 두드러지게 할 것이다. 브렉시트의 정치적인 격동과 코로나19의 오랜 고통을 겪고 난 영국인들은 2022년 기운낼 만한 일이 있기를 바랄 것이다. 왕실은 의무를 다할 것이다. 2월 6일에 엘리자베스 2세 여왕은 70년 동안 통치를 한 최초의 영국 군주가 될 것이다. 플래티넘 주빌리 행사는 왕실 가족 구성원이 1년간 영국을 여행하는 일정을 포함할 것이다. 2월에는 추가 공휴일이 지정이 되어서 4일간의 주빌리 주말이 생기며 축하 행사의 백미를 장식할 예정이다. 행사 일정에는 버킹엄 궁에서의 팝 콘서트, 가장행렬, 군대 열병식이 계획되어 있다. 빨간색 튜닉과 곰, 가죽 군모, 머리 위에 굉음을 내며 비행하는 제트기, 발코니에서 손흔들기 유명인 손님 이슬 내리는 <clears throat> 영국 하늘 아래 끝없이 휘날리는 깃발, TV 시청자들이 1977년 실버 주빌리 이후의 왕실 결혼식과 주빌리에서 주기적으로 경험해 온 것과 비슷한 광경이 펼쳐질 것이다. 이런 행사가 있는 시기에 더 몰 대로에 서 있으면 음악업계의 작품에 버금가는 완벽한 TV 전용 제작물을 감상할 수가 있다. 하지만 2022년 축제에는 우울감이 돌 것이다. 여왕은 4월에 96세가 될 것이다. 대중은 근위병의 행진을 보면서 여왕이 어느 날 남겨두고 떠날 군주의 세상에 대해서 생각할지 모른다. 또한 영국인들은 1924년부터 51년까지 총리직을 수행한 클레멘트 애틀리 전 총리가 새로운 엘리자베스 시대라 불렀던 제트엔진 TV 피임작으로 대표되는 자신들의 시대가 저물고 있는 것에 대해 생각할 것이다. 왕위를 향한 충성이 정치적인 정체성의 핵심은 북아일랜드의 연합주의자만큼 줄리를 힘차게 축하할 사람은 없을 것이다. 하지만 축하 행사는 염려가 깃들어 있을 것이다. 2022년 5월 시행되어야 하는 북아일랜드 자치정부 선거에서 최대 규모의 공화주의 정당인 신페인 정당이 자치정부 행정수반의 자리를 차지할 가능성이 크다. 오랫동안 아일랜드 공화국군의 정치적인 집단으로 알려진 정당이 자신들이 없애려는 관할구역의 최고 정무직을 차지하는 그 순간은 매우 주목할 만하며 극심하게 불안정한 상태로 치달을 것이다. 2022년 북아일랜드에 잘 알려지지 않은 또 하나의 기념일이 있다. 바로 현대공화국의 전신인 아일랜드 자유국의 성립 100주년이다. 1922년에 이집트 역시 영국으로부터 독립했다. 그 해는 대영 제국의 절정기이자 수십 년간의 와해가 시작된 시기였다. 단단해 보이던 것이 순식간에 연약한 것으로 판명날 수가 있다.